Yeah, ladies, bring it back.
Wow. 내가 지금부터 순간이동을 보여줄게. 하나, 둘, 뿅. Wow.
아, 안 돼!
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끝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
스비르비르비르름다. 스비르비르비르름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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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결혼하게 된 신랑 권영기,
신부 정우정입니다. 바쁘신 와중에 저희를 축하해주기 위해 와주신 가족, 친지 여러분, 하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맛있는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하시고 가시고요. 그리고 그 전에 사진 촬영 잊지 말고 꼭꼭 해주세요.
장인어른 장모님, 착하고 이해심 많은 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, 듬직한 아들로 잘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나는
아, 아, 자, 자. <laughs>
어머님, 아버님, 잘생기고 듬직한 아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그리고 엄마, 아빠, 예쁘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걱정 끼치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, 아버지, 그리고 엄마, 아빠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